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전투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자 미래를 개척하는 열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와 그 심장이라 불리는 국산 항공엔진 개발의 숨막히는 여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처럼 하늘을 장악한 자가 전장을 지배한다는 냉혹한 진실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제공권을 쥔 국가만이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고 핵심 기술을 확보한 나라만이 진정한 군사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에 서 있는 것일까요? 수십 년 동안 우리 공군은 미국산 전투기에 의존해야만 했습니다. F5, F16, F-15K, 심지어 최근에 F-35까지 줄줄이 미국의 손에서 태어나 한국의 하늘을 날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기 도입은 언제나 제한적이었습니다. 핵심 기술은 철저히 통제되고 부품 하나하나가 수입에 의존하며 수출 또한 미국의 허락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우리가 기체를 생산해도 그 안에 들어가는 엔진이 미국산이라면 과연 그것을 진정 한국산 전투기라 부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오랫동안 한국 방산업계를 괴롭혀온 뼈아픈 현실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등장한 것이 대한민국의 야심찬 프로젝트 KF-21 보라매입니다. KF-21은 단순히 우리도 전투기를 만들 수 있다는 상징을 넘어 세계 군사 판도 속에서 한국이 독자적인 목소리를 내기 위한 실질적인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보라매 개발 과정에서 가장 큰 벽으로 다가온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기체 자체가 아니라 그 속을 움직이는 엔진이었습니다. 현재 KF-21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F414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검증된 성능과 안정성을 지닌 엔진이지만 이 역시 우리의 자율성을 옭아매는 족쇄와도 같았습니다. 언젠가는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하거나 수출 제한을 걸 수 있다는 불안감이 끊임없이 따라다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정부와 방위산업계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심장을 우리가 만들겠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 선언은 단순한 기술적 도전이 아니라 국가 안보의 주권을 되찾는 투쟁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전투기 엔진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수천 도의 고열을 견디고 수십 년간 신뢰성을 보장해야 하는 초정밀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지금까지도 세계에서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우크라이나 단 6나라만이 독자적인 전투기 엔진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한국이 독자 엔진을 만든다는 것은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반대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검증된 미국산 엔진이 있는데 왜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들여 국산 엔진을 만들려 하는가? 신뢰성도 불투명하고 가성비도 입증되지 않았다. 그들의 논리는 언뜻 합리적으로 들렸습니다. 전투기 엔진은 조종사의 생명과 직결되고 한 번의 결함이 치명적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찬성파는 정반대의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리스크가 크더라도 반드시 가야 할 길이다. 남의 심장을 빌려 쓰는 한 우리는 진정한 자주국방을 이룰 수 없다.
바로 이 치열한 논쟁이 오늘 우리가 풀어낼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KF-21 보라매를 성공적으로 첫 비행에 띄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시험 비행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스스로 날 수 있다는 역사적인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완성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기체는 우리 것이지만 심장은 여전히 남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지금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이라는 새로운 전쟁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결과는 단순히 하나의 무기를 넘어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던집니다. 대한민국이 과연 미국의 F414 엔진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독자 엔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방산업계 전체가 마주한 치열한 논쟁의 중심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엔진 개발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벽에 부딪혔습니다. 1980년대 삼성항공 시절 미국 기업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 F5 전투기 엔진을 생산했지만 실상은 단순 조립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핵심 기술은 철저히 차단되었고 우리는 껍데기만 만지는 상황이었습니다. KF-16 관련 기술조차 완전히 이전받지 못해 결국 항공기 제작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엔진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이원화 체계로 갈라지며 비효율적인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는 꿋꿋이 엔진 기술을 축적하며 좁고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뼈아픈 교훈을 얻었습니다. 미국은 언제나 기술 이전을 약속했다가도 일방적으로 철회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항공기용 가스터빈 엔진 기술은 미사일 추진 체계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군사 강대국들은 절대 외부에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롤스로이스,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 휘트니, 이 세 거대 기업이 사실상 전 세계 전투기 엔진 시장의 80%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장벽을 뚫지 않고서는 우리는 언제나 수입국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엔진 독자 개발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꼈습니다. 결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독자 개발을 위한 발판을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40여 년간 8,000대 이상의 항공엔진을 생산 정비하며 국내 유일의 항공엔진 제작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리온 헬기, T-50 고등훈련기, FA-50 경공격기, F-15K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요 무기체계 대부분에서 엔진 제작과 정비를 맡아온 경험이 바로 그 자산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정부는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며 본격적으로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약 3조 3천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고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KF-21 보라매에 들어가는 GE F414 엔진을 뛰어넘는 성능을 가진 국산 엔진을 2030년까지 완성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하나의 기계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자존심을 건 도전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인력과 기술의 집중이었습니다. 재료공학, 금속공학, 고온내열 소재 연구자들이 대거 항공엔진 분야로 유입되었고 대학과 연구소, 기업이 함께 협력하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형성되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민간 항공용 저바이패스 터보팬 엔진 개발 경험을 토대로 방산 기술까지 확대했고 국방과학연구소와 KAI, 두산 에너빌리티 등과 협업하며 기술적 시너지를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두산의 참여는 의미가 컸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 분야에서 축적된 냉각 코팅 기술은 전투기 엔진 개발에도 직접 응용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위사업청은 한화와 두산이 경쟁하기보다는 합작을 통해 시너지를 내도록 장려했습니다. 만약 이들이 성공한다면 한국은 세계에서 7번째로 독자 전투기 엔진을 보유한 국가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 순간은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방위산업 역사에 길이 남을 사건이 될 것입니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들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검증된 미국산 F414 엔진이 있는데 왜 위험을 무릅쓰고 국산화를 시도하느냐는 것입니다. 전투기 엔진은 수천 도의 고열과 극한의 압력을 견뎌야 하며 단 한 번의 결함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신뢰성 검증에는 수천 번의 비행시험과 지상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인 한국이 이 과정을 단기간에 소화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반대파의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위험을 감수하고도 KF-21 보라매를 만들어냈습니다. 과거 단순히 미국에서 전투기를 구매하던 나라에서 이제는 직접 개발해 비행에 성공한 나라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그 변화의 상징이 바로 KF-21입니다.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불가능처럼 보였지만 지금은 이미 프로토타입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반대파조차도 더 이상 허무맹랑하다고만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실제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국방과학연구소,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긴밀한 협력을 통해 국산 엔진의 기반을 착실히 다져왔습니다. 고온 내열 합금, 티타늄 블레이드, 저바이패스 터보팬 설계 기술 등이 하나씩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보도에 따르면 한국은 티타늄 블레이드와 저바이패스 구동기 같은 핵심 부품을 자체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과가 아니라 전투기 엔진 국산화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이정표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국산 제트 엔진의 초기 시험에서는 기존 미국산 엔진보다 높은 출력과 연비를 보여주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엔진 추력은 18,000파운드급으로 향상될 전망이며 이는 향후 KF-21 보라매 블록 3, 즉 스텔스 성능이 강화된 개량형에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6세대 전투기 개발 경쟁에서도 강력한 견인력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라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독자적 기술력을 입증할 수 있는 무기가 되는 셈입니다.
물론 현실은 여전히 냉혹합니다.
전문 인력 부족은 심각한 과제입니다. 개발을 주도하는 업체에는 최소 800명의 전문 인력이 필요하지만 현재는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은 무인화 공장 확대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의 자동화 기술을 엔진 제작에도 도입해 인력 부족을 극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런 노력 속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40여 년간 축적해온 기술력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1979년 가스터빈 사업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800대 이상의 엔진을 생산 정비한 경험, 미국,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스페인, 스위스 등 14개국에서 정비 실적을 인정받은 기록, 그리고 F-15K와 T-50, 수리온까지 이어지는 핵심 전력의 엔진 제작 경험이 모두 여기에 쌓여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을 가능케 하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전환점 앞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가능하다는 단계에서 실제로 완성한다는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 시점입니다. 국산 엔진 개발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그 완성 여부가 앞으로의 안보, 경제, 그리고 국가의 자존심까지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엔진 개발을 추진하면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 에어로 유나이티드는 최근 한국의 독자적 엔진 개발 방식을 집중 조명하며 세계가 한국의 기술력에 주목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직은 F414 엔진에 의존하고 있지만 한국이 자체 엔진을 실제 기체에 장착해 시험 비행을 진행하겠다는 계획이 공식화되면서 국산화의 속도는 한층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습니다. 한화는 민간 항공용 터보팬 엔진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전투기 엔진 국산화의 주도적 역할을 맡고 있으며 국방과학연구소와 KAI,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세 기관은 기술 공유와 공동 연구를 통해 국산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라이선스 생산을 넘어 진정한 의미의 독자 기술 확보를 목표로 한 것입니다. 특히 두산의 합류는 전략적으로 중요했습니다. 두산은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초고온에서도 견딜 수 있는 냉각 코팅 기술은 전투기 엔진에 그대로 응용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방위사업청은 두 기업이 경쟁하기보다는 협력해 시너지를 내도록 권장했고, 이는 곧 한국형 전투기 엔진 개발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실제로 방위사업청은 향후 10년간 약 3조 원을 투자해 15,000파운드급 추력 엔진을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현재 KF-21 보라매에 탑재되는 F414 엔진과 동급이지만 목표는 단순한 대체가 아니라 성능과 신뢰성에서 한 발 더 앞서가는 것입니다. 만약 성공한다면 한국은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우크라이나에 이어 세계에서 7번째로 독자 전투기 엔진을 가진 나라가 됩니다. 단 한 나라가 추가되는 것 같지만 이 한 걸음은 한국 방위산업의 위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도전에는 언제나 어려움이 따릅니다. 엔진 국산화는 단순히 기술을 확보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수천 회의 반복 테스트, 장기간의 신뢰성 검증, 그리고 막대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8년 이상의 검증 기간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조종사의 생명이 달린 장비이기에 완전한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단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엔진 국산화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전략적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우선 내수만으로도 개발 비용을 회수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방위사업청, 우주항공청, 산업부 등이 협력하는 범정부 프로젝트로 추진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예산 투입이 가능하고 엔진 부품과 소재의 국산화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수입 의존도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엔진 국산화는 단순히 전투기 한 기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무인기, 헬기, 해군 함정, 심지어 민간 항공기와 발전 산업까지 파생 효과가 이어집니다. 실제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LM1500 가스터빈 엔진을 비롯해 군민 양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엔진을 이미 생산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전투기 엔진 개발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엔진 국산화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꾸는 거대한 도전이자 기회인 것입니다. 한국의 독자 엔진 개발은 기술적 도전일 뿐만 아니라 국제정치 군사적으로도 거대한 파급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이 만든 전투기는 미국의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출에도 제약이 많았습니다. KF-16이나 FA-50의 사례에서 보듯 기체 자체는 한국이 만들었어도 엔진 라이선스가 미국에 묶여있다 보니 마음대로 수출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곧 한국 방산산업의 확장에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하지만 국산 엔진을 완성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엔진까지 100% 국산화된 전투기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수출 계약을 맺을 수 있고 기술 이전 협상에서도 훨씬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세계 군용 항공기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수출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략 자산을 지닌 군사 강국으로 올라서는 길과도 직결됩니다. 경제적 효과 역시 막대합니다. 전문가들은 첨단 항공 엔진 국산화가 성공할 경우 2040년 이후 매년 수십조 원 규모의 경제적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엔진 개발에 필요한 고온 내열 합금, 정밀 주조 기술, 항공 전자장비 등 관련 산업 전반이 동시에 성장하며 수많은 일자리와 기술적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실제로 현재 약 250명 규모인 한화의 연구 인력은 2028년까지 800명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곧 산업 생태계 전체를 키우는 원동력이 됩니다. 물론 어려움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시간과 비용입니다. 개발이 완료되었다 하더라도 실제 상용화까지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테스트용 엔진과 실제 양산형 엔진은 다르며 조종사의 생명과 직결된 만큼 신뢰성 검증에는 오랜 검증 과정이 불가피합니다. 따라서 2030년까지 100% 국산화를 이루겠다는 목표는 단순히 개발 완료가 아니라 이미 개발된 엔진을 수년간 검증하며 상용화 단계로 끌어올리겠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이미 국산 엔진 개발이 상당 부분 완료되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카이 관계자가 아닌 이상 내부 사정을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이런 소문은 쉽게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그동안 발표된 기술 성과와 방산업계의 행보를 종합하면 최소한 프로토타입 수준의 엔진은 개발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신뢰성을 입증하고 상용화하는 시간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이와 함께 한국은 무인기 중심으로 재편될 미래 전장에 대비해 엔진 기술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무인기와 6세대 전투기 개발 경쟁에 뛰어들려면 독자 엔진은 필수 조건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이 길을 포기한다면 미래 전장에서 한국은 결코 독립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엔진 국산화는 단순히 기술적 과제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국가적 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독자 엔진 개발은 단순한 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의 운명을 건 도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삼성항공 시절 단순 조립에 머물렀던 과거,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로 좌절했던 순간들, 그리고 불가능하다는 수많은 의심의 시선 속에서도 결국 우리는 KF-21 보라매를 하늘에 띄웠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그 심장을 우리의 힘으로 완성하는 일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 국방과학연구소, 한국항공우주산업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단순한 기술 축적을 넘어 자주국방이라는 한국인의 오랜 꿈을 실현하는 과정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연구원들이 고온의 실험실에서 합금을 녹이고 자동화 라인에서는 정밀 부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내는 땀방울 하나하나가 결국 한국을 세계 7번째 전투기 엔진 독자 보유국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물론 길은 험난합니다. 앞으로도 수년간 수천 회의 비행시험과 지상 테스트가 이어져야 하고 예상치 못한 기술적 난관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미 이 길을 멈추지 않겠다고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단순히 군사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경제적, 외교적 지위까지 끌어올릴 것입니다. 전투기 엔진은 단순히 철과 불로 이루어진 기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독립성과 자존심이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우리가 남의 엔진을 빌려 쓰는 한 대한민국의 하늘은 온전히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손으로 심장을 만들어낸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군사 강국이자 기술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10년은 한국 항공산업의 흥망을 좌우할 결정적 시간입니다. KF-21 보라매가 완벽히 국산 엔진을 품고 하늘을 가르는 그날, 세계는 더 이상 한국을 단순한 무기 수입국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독자적으로 하늘을 지배하는 나라, 기술로 미래를 개척하는 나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멈추지 않는 도전, 흔들리지 않는 의지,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결단. 대한민국의 전투기 엔진 국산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그 완성은 곧 국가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우리의 하늘은 이제 진정으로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반드시 다가올 것입니다.